나한테 가장 강한 거는 저기 엘지가 끝일 줄 알았는데, 야, 니네를 다시 보니까 니네는 더 강하다. 이, 이 생각이에요. 그러니까 뭐 소위 말하는 재밌는 경기는 한 번도 못 나갔어.
음.
케이비오에서 그, 그, 그렇게 준비하면 죽어요.
근데 하필 또 이천십사 년 개막전이었던 두산전에 선발로 등판을 했어요.
음.
이때 김기태 감독께서 작심하고 개막전 선발로 올린 건가요? 아니면 뭔가요, 이게?
아, 저는 진짜 제가 뭐 여러 가지 이 기억에 남는 이 경기들이 이제 굉장히 좀 많잖아요.
음.
많은데 그 경기는 제가 진짜 김기태 감독님한테 진짜 내가 너무 감사를 해가지고 나는 그래서 꼭 이기고 싶었어요. 뭐 이렇게 두산 상대로 뭐 이렇게 하고 뭐 이런 걸 떠나가지고 김기태 감독님이 그 상황을 물론 저, 저 때문에 이제 약간 좀 곤란해지신 건 있었겠지만은 그걸 떠나서 그냥 저는 저로서 일 년을 더 해보고 싶은데 그런 진짜 이 최고의 무대, 그게 또 두산을 상대로 했을 때 좋기 때문에 결과는 굉장히 좀 안 좋았지만 다음날 가서도 내가 저, 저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죄송합니다.
아. 음. 네. 음.
너무 죄송하지만 제가 어, 어쨌든 이 선수 생활 하는데 이렇게 큰 그런 무대를 이렇게 한번 뛸 수 있게끔 그런 경기를 할 수 있게끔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.
음.
그러고 나서 진짜 김기태 감독님한테 죄송함이 되게 많았지.
어.
음, 되게 많았지.
그때 또 공교롭게 니퍼트랑 원투펀치 활약을 했었었는데 선발 맞대결 상대가 니퍼트 선수였고 두산을 상대로 공을 던졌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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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때 느낌은 좀 어떠셨어요?
솔직하게 얘기하면은 <clears throat> 내가 그 선수 생활 때 엘지를 상대로 해가지고 잘 던진 적이 거의 없어.
아.
그래가지고 선수 생활 때는 이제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내가 엘지에서 만약에 던져서 두산을 상대한다 그러면은 엘지보다는 내가 더 좋은 성적을 내고 평균
어.
음.
방어율도 낮아지겠지.
어.
딱 이,
어.
<laughs> 어.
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야. 이제 경기 딱 끝났잖아.
어.
그래서 박살이 났잖아.
예.
그러고 나서 이제 애들은 후배들하고 이제 전화를 하는데 나한테 가장 강한 거는 저기 엘지가 끝일 줄 알았는데 야, 니네를 다시 보니까 니네는 더 강하다.
어.
이, 이 생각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 팀이었을 때는 뭔가 좀 부족해 보이는
어.
어,
우리였었는데 상대 팀으로 만나니까 이건 더 대단한 그런 두산이었던 거야.
어. <laughs> 맞죠. 예.
그래서 그때 다시 한번 이 감사함을 좀 느끼고 선수들이
그렇죠. 최고였죠.
음.
얼마나 이 소중한 건지 이런 것도 좀 느끼게 된
음.
아.
계기가 됐지.
어. 사실 은퇴 인터뷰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어려서부터 뛰고 싶었던 엘지에서 선수 생활을 마감할 수 있어서 기쁘다라고 밝혔는데 사실 두산 팬분들은 김선우 해설위원을 정말 좋아했었거든요.
음,
근데 엘지 팬들은 또 뭉클할 만한 발언이고 두산 팬들은 아쉬울 수 있는 발언이고 은퇴하시면서 어떤 감정들 드셨었나요?
음. 어, 그러니까 은퇴할 때, 그러니까 나는 이 두산 이 팬들 정말 감사하거든. 그래서 뭐 내가 뭐 해설할 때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 선수를 이 아끼는 그 마음을 될 수 있으면 이 해설을 하면서 이렇게 좀 이렇게 표현을 해드리려고 그러고, 또 내가 선수로서 이 좋아했었던 이 엘지지만 이 마지막 일 년 동안 하면서 내가 뭐 한 게 하나도 없어.
아, 맞아. 네.
근데 뭐 엘지도 내가 어쨌든 뭐 그런 팀의 선수로서의 그런 입장과 달리 이 팬들이 또 선수를 느끼는 그 입장이 뭔지를 또 해설로서 해야 된다 뭐 이런 생각밖에 없고.
음. 그리고 저는 김선우 위원이 팬분들한테 진심이다 느꼈던 게 저한테도 속이고 시구 공 하나 던지려고 팬들한테 그래도 마지막에 본인이 이런 공을 던졌던 투수였습니다를 팬들한테 인사드리고 싶어서 저한테도 숨기고 한 삼, 사 개월 동안 혼자 운동하셔서 공 하나 던지기라고 그거 준비하셨던 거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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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거 보면서 아 진짜 팬들한테는 진짜 찐이시구나 이런 생각 좀 했었어요.
음. 그리고 이제 그, 그거는 이제 뭐였었냐면은 내가 은퇴식을 이제 안 했기, 안 했고 내가 이제 갑자기 내가 은퇴 결정을 해가지고 이제 떠났었잖아.
음.
그래서 어쨌든 이 팬들께 인사드리는 이 최고의 방법이 뭘까. 그럴 때 이제 기회를 음. 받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진짜 아무도 모르게 서프라이즈하게 내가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해서 마지막 인사를 좀 잘 해야 되겠다.
아.
이런 생각밖에 없었어.
음.
선수로서 내가 감사해 하지 못했던 이 팬들의 마음을 또 해설로 팬들의 감사하는 그 마음을 다 담아서 이거를 마운드에서 보여주게 된 그런 상황이 됐던 거지.
음. 어. 음. 진짜 감동이었어요.
음.
갑자기 없어질 때 놀라긴 했는데.
음. <laughs> 너무 미안했지, 속여가지고.
<laughs> <clears throat> 아예 아닙니다.
어.
아. 그리고 이제 은퇴 후에 코치 및 프런트 제안이 있었을 것 같은데 해설위원을 선택을 했습니다. 이유가 뭐였나요?
우선은 엠스플에서 굉장히 좀 적극적이었고, 여기 이석재 피디님께서 오셔가지고 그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잘 설명을 해줘.
네. 맞아요.
그래서 만나뵌 게 이석재 음.
어.
피디님이었고 한명재 캐스터였고, 가장 내가 해보고 싶었던 게 메이저리그 이 야구에 대해서 뭔가 이 나만의 그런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러면 내가 가야 될 곳은 이 엠스플이다.
네. 아. 음.
그래서 메이저 중계를, 그러니까 KBO 중계보다는 그거는 워낙 이 레전드 분들이 많이 계셨기 때문에 나는 메이저를 조금 하고 싶다 이런 생각으로 내가 엠스플을 결정을 했지.
아, 메이저리그 해설. 네. 음. 근데 그 첫 해, 두 번째, 세 번째 해 엄청 힘들게 소, 소위 말해서 굴렸잖아요.
그러니까 그게
<laughs> 저랑 주 육 일 칠 일 방송하고 이랬었어요.
그러니까 뭐, 뭐 소위 말하는 재밌는 경기는 한 번도 못 나갔어. <laughs> 재밌는 경기는 한 번도 못 나가고, 에, 뭐 이렇게 좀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열-, 열리는, 어, 뭐 이런 위주로 가면서 이제 용검이를 가장 많이 만나고, 또, 어, 그러다 메이저 중계를 이제 송재우 위원하고 이제 하면서 또 푹 빠졌지.
<laughs> 저랑 콤비였어요. <laughs> 어. 아, 맞아요. 사실 처음, 처음 해설하셨을 때보다 급성장을 하게 됩니다. 한 두세 해 지나면서.
음.
해설에 있어서도 어떤 변화가 좀 있었었나요?
그건 뭐 엠, 엠스플 덕분이죠.
어. <laughs> 아니, 아니.
네네.
뭔가 느껴지거나.
아, 그런 거 말고요. 예. 우선적으로는 이 야구에 대해서 이 설명을 해야 되는데, 이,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제삼자 관중의, 관중의 입장과 이제 해설위원의 이, 입장을 같이 겸한 거를 풀어줘야 되는 여기에 대해서 고민을 막 하기 시작해요.
아.
그래서 이 단순하게 이 뭐 선수로서의 내 생각을 말하는 거 중요하죠. 근데 거기에 덧붙여서 팬들이 보는 관점, 해설이 보는 관점, 여기에 이 선수에 대한 생각, 이거를 세 개를 같이 내가 묶어서 설명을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내가 빠져들어서 공부를 하게 됐던 것 같아요.
음. 음. 어. 아. 어.
예.
어. 작두선우라고 불리고 있습니다. 볼 배합을 예측하는 이런 능력 때문인데 이 별칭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근데 저는 그냥 단순하게 제가 이제 투수 입장에서 이제 공을 던졌을 때 지금 이 공을 몇 개를 딱 던지는 거 보면 아, 요런 식으로 던진다. 요거를 그냥 팬들께 좀 알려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.
그니까.
그러니까 음. 내가 처음에 왔을 때 해설을 굉장히 못하고 막 말 더듬고 이닝마다 막 말도 몇 마디 안 하고 막 이랬었어요.
음.
그러니까 내가 처음에 몇 년 동안 굉장히 여기 적응을 못하고 있었던 거죠. 해, 해설에 막 말도, 말도 막 버, 버벅이지 뭐, 뭐 하지.
맞아요, 맞아요. 힘들어했어. 힘들어했어요.
그래서 뭐를 할까 그냥 내가 할 거는 그냥 뭐 투수 쪽에 계속 내가 이 집중하는 거밖에 없다. 그래서 뭐 우선적으로 이 기본적으로 뭐 심수창 하면 심수창이 어떤 공을 던지고 얘가 어떤 식으로 던지는데 이거를 그러면 팬들이 지켜보실 때 약간 집중하고 볼 수 있냐, 여기에 제가 포인트를 잡은 거예요. 그래서 주구장창 이제 투수 쪽으로 맞춰서 했던 게 틀리는 게 더 많았어요, 사실 그냥.
음. 아니 근데 그때 제 기억에 김선우 해설위원이 제가 봤을 때 워드 프로세서를 잘 못 쓰시는 것 같긴 한데 진짜 수기로 스물 몇 장을 써옵니다.
네. 네네. 네.
한 선수에 하나씩 이걸 손으로 다 써와요.
네. 네.
그래서 메이저리그 중계하러 오면 이삼십 장이 오는데 그게 다 한 선수당 이거 하나로 수기를 다 써오는 거예요.
음. 음. 음.
손으로 다. 그래서 그렇게 준비를 해오시고 그러다가 메이저리그 중계하면서 메이저리그 할 때 볼 배합은 이거 오히려 더 정확도가 높았어요. 메이저리그 때는 마인드가 약간 메이저리그 선수들이랑 또 잘 맞았고 KBO 가서도 그렇게 해설하고 이러면서 지금의 김선우 위원의 그 선호도 일, 이 위를 다투는 해설위원이 되신 거죠.
음. 음. 아, 아닙니다.
네, 진짜로.
엠스플 덕분이죠.
네. 근데 요거는 또 작가님이 그 질문이 있습니다.
<laughs>
최강야구 해설할 때 김선우와 실제 KBO 리그 해설할 때 김선우가 차이점이 있다.
음.
어, 제가 저도 사실 느끼거든요.
음.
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 감정 표현이 훨씬 많으시잖아요, 최강야구 할 때.
그렇죠, 당연하죠.
음.
케이비오에서 그, 그, 그렇게 중계하면 죽어요.
아, <laughs> 아니요.
아니 뭐 이거 질문, 이거 질문도 아니야. 그러면 최강야구식으로 나 KBO 중계하다 난 그냥 벌써 죽었어요.
롯데랑 기아랑 했는데 롯데가 점수를 했다고 그렇죠!
예. 예.
이랬다가는 기아 팬들이 막 <laughs> 난리 나고 <laughs>
난리 나지, 난리. 지- 집에서 기다리고 있을 거야. 집 앞에서.
아니 뭐 그렇잖아요.
기아가 점수할 때 그러면 또 난리 나고.
예.
어, 어. 그렇네요. 이거는 간단하네요. 어.
뭐 이거 질문도 아니죠, 이거는.
<clears throat> 사실 이게 프로야구 중계할 때 중립 지키는 게 훨씬 어렵습니다.
<laughs> 예. 아, 근데 이게 이 최강야구에서 이 중계를 이 하다가 이 케이비오에서 이 중계할 때 굉장히 힘들어요, 이게.
아. 어?
음.
그러니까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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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톤을 맞추고 이런, 이런 식의 분위기를 내가 이렇게 풀어주다가 KBO 와서는 다시 또 이 정석의 야구를 이렇게 풀 때 이거를 작, 그러니까 작년에 이 시즌 원을 하면서 그때 굉장히 좀 혼란스러웠었어요.
아, 정석 중계를 하니까. 네. 아.
이게 순간적으로 이 분위기를 만들기도 그렇고 순간적으로 이렇게 했던 거를 이렇게 하기도 힘들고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내가 고민을 좀 많이 했고 그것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아주 많이 받았어요.
네. 어. 어. 올해는 그럼 좀 편해지셨나요?
편하진 않아요. 이게 이, 이거하고 이거는 전혀 다른 이 방식으로 지금 이 해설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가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.
아. 그렇죠.
어, 그럴 것 같아.
예.
최강야구처럼 무슨 미신 믿는 <laughs> 해설에다가 <laughs>
아니 이게 순간적으로 만약에 그런 식으로 하고 내가 뭐 KBO 하다가 뭐 선수 이렇게 갑자기 막 놀려버리고 이러면은 <laughs> 와 이거는
이대, 이대호한테 똑딱이라 그러고. <laughs>
그러니까 이게 내가 그거를 막, 어, 뭐 실수할까 봐 조심하는 건 아닌데 그러니까 이, 이거를 할 때 그 생각과 이거는 전혀 다른 개념으로 해야 되는 거.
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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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죠.
아 이게 아주 힘들. 지금도 힘들어요.
음, 그러, 그러실 것 같아요. 예.
지금도 힘들어요 지금.
자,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나에게 땡땡땡이라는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단어를 드리면 음, 간단하게 어떤 의미인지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. 첫 번째, 나에게 쿠어스필드란?
아 나를 최고로 만들어준,
아, 쿠어스필드 완봉.
나의 이미지를 최고로 만들어준, 내가 메이저 선수라고 알려준 곳,
아, 아, 맞아요.
뭐 다 갖다 붙여도 돼요.
어.
그,
통상 기록에 비해서 이미지가 엄청 센 게 그 쿠어스필드 <laughs> 완봉승 그게 엄청 이미지가 크니까.
그, 그 내가 아까 말했잖아. 내가 메이저리그 첫 선발도 기억 못 하잖아요.
네.
<laughs> 근데 쿠어스필드는 안 잊혀져요.
그러니까.
<laughs>
<laughs>
아.
나도 그러는데 어떻겠어, 사람들은.
어.
임팩트가 너무 셌지.
어. 두 번째입니다. 나에게 송승준이란?
뭐 단어는 모르겠는데 승준이 하면은 뭐 짠함도 있고 진짜 내 동생 같은, 완전 내 동생 같은 느낌이 있어요.
어. 음. 아. 어.
예, 그냥 승준이 그냥 뭐 까부는 모습부터 뭐 해가지고 그냥 나는 걔가 몇 마디를 하면 다 알아요. 그냥.
<laughs>
<laughs>
방송에 못 나갈 에피소드들이 너무 많죠, 두 분은.
어, 그리고 승준이 같은 경우는 그냥 뭐 굉장히 좀 이렇게 화나 있을 때도 내 얘기는 잘 들어요.
<laughs>
승준이가. 예, 승준이가 내 얘기.
아. 아, 송승준 선수가 화나 있을 때 이야기를 듣는 사람이 있군요.
예, 승준이 실제로 저기 이 메이저에서도 송승, 송승준이 이제 무슨 일이 생겼다 하면 구단에서 나한테 전화 와요.
어.
어, 송, 송 좀 저기 전화해 주더라고.
어, 어, 어.
그럼 이제 항상 오케이 오케이 하면은 이제 내가 한, 한 시간에서 두 시간 동안 이제 딱 이렇게 해주고.
아.
구단에서 나한테 연락이 올 정도야.
컨트롤이 안 되는, 컨트롤이 되는 사람은 김수찬이밖에 없다.
아니, 심수창 위원은 이런 선배가 있나요?
누구?
항상 이렇게 내가 이 선배 말은 듣고 따라야 되고 이런
있잖아, 인성조.
네?
인성조.
아,
이런 이런 선배가 있나요, 지금도?
나 있잖아, 선우 형.
어.
뭐래 거야.
선우 형이 안 그래도 전화도 많이 하고 많이 나한테 힘이 되는 형이지.
어. 어. 없군요.
수창이가 제일 많지, 근데 많잖아.
<laughs>
음.
진짜 인복이 많은 사람이에요.
그래도 너 뭐 미국에서 그렇진 않잖아. 승준이는 미국에서 이제 <laughs> 내가부터 미국에서부터 했기 때문에 너 괜찮은 거야.
아, 그러니까. 아, 그렇죠.
<laughs> 마지막으로 김선우 위원에게 엠스플이란?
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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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금하다.
아, 가족이죠.
어.
예, 제가 뭐 지난 시간에 약간 방황을 해서 첫 시작부터 제가 뭐 해명을 해야 됐지만 그래도 정말 이 편한 곳, 가족 같은 그런 곳이죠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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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네.
음.
본가는 언제쯤 생각하고 계시나요?
작년에 하려다가 못한 거 보니까 당분간 뭐 이 상황은 좀 지속되지 않을까.
<laughs> 아, 네네네. 아.
그럼 앞으로 만약에 프로에서 지도자 제의가 오, 온다면
오면은 생각을 해보죠.
<laughs> 그러니까
오면은 예.
<laughs> 오면은 생각을 해보죠.
가족이긴 한데 아들이 다 큰 거야.
응.
이제 사십 다 돼가서 이제 슬슬 독립해야 되는 가족인 느낌인 거예요.
아.
아직은 가족이다. 네. 자, 오늘 함께 했는데 어떠셨나요, 스톡킹?
아, 너무 재밌었습니다.
네.
아, 그리고 정신없이 참 이 대답하기 이 곤란한, 어, 질문까지도 심수창 위원하고 정용검 캐스터가 있으니까 좀 이렇게 편하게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네. 네.
진솔하게 좀 얘기하고자 했었는데 그래도 뭐 편집은 좀 잘 해주시고요.
네, 네, 네.
네네네.
그럼요.
제가 너무 좀 거침없이 얘기했다 하면은 좀 이렇게 선을 좀 지켜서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. 아, 네. 그건 나갈 것 같아요. 베리본즈 상대하던 사람이 이종범, 양준혁이 뭐야? 이건 나갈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그건 나갈 것 같아요. 오늘 어떠셨나요, 심수창 위원님?
아, 나는 항상 이 메이저리그 미국 얘기 들으면은 이 케이비오가 아닌 다른 리그의 얘기를 들으면 너무 궁금하고 거기 항상 빠져드는 것 같고, 아, 나한테 너무 좋은 시간이었어.
어, 나도 너무 재밌어요. 네. 네. 네.
최고.
저도 오늘 정말 그 십 년 가까이를 함께 해왔는데 몰랐던 것도 많이 알게 돼서 정말 즐거웠던 시간이었습니다. 자, 스포츠 토크 해킹 스톡킹 지금까지 김선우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아유, 선생님.
아이고.